안녕하세요. 다육이야기의 좋은 습관입니다. 계속 상자 속의 행복을 영상에 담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영상 찍기가 참 편하고 좋습니다. 어, 일부러 이렇게 어, 상 안 차려도 되고요. 박스채, 저희가 박스채 지금 계속 영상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오늘도 재입고된 것도 상당히 많고요. 음, 새로운 아이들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미리가 안 판돼 가지고요. 어, 물건 주문을 했는데 이제 오늘 왔어요. 왔는데 지금 하나하나 주문하신 분들 맞춰가지고 어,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어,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지금 그것도 일단은 구 밀리미터는 지금 더 이상은 지금 못 올리고 있어요. 지금 주문량이 많아서 어, 주문하시는 분들 순차적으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오, 이게 이렇게 좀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여 가지고 햇빛이 비치니까 너무 안 나와. 어우, 잘 나온다. 그죠? 지금 제가요, 이거 스티로폴로 가렸어요. 자, 박스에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이거 군생을 삼천 원에 갑니다. 이 메비나 보세요. 메비나 군생이 이렇게 좋습니다. 아, 좀 흔들렸죠? 제가 지금 여기를 스티로폴을 잡고 있어서 그래요. 이거 보세요. 이게 아주 뺑 목도리 둘렀습니다. 목도리 둘린 이 군생을, 아유, 어떤 걸 빼서 보여드려야 되나? 요런 아이를, 어, 메비나를, 메비나 군생을, 자연군생입니다. 사장님, 이거 자연군생이죠? 네. 메비나. 이 자연군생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한 박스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이 메비나를, 메비나 군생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랜덤입니다. <laughs> 랜덤입니다. <laughs> 아유, 저기 물건이 많이 들어오니까요. 신세대 이 넓어도 전쟁입니다. 자, 이 다음으로 갑니다. 문페리어입니다. 문페리어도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문페리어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문페리어 한번 보세요. 어떤 걸 빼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도 있고요. 또 외두는 상당히 커요. 이렇게 요런 아이를, 문페리어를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문페리어입니다. 요만큼 있습니다. 양은 요만큼 한 박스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트레이에 있는 게 아니고 박스째 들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누다도 누다도 이제 이, 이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누다 혹시 필요하시면은 가격이 제가 지금 얼마인지를 몰라서 그런데, 아, 이 누다도 천 원이랍니다. 참 보여드린 김에 보여드릴게요. 이 누다 천 원씩 갑니다. 이 루다, 이 분에, 분에 있는 이 누다를 천 원씩 갑니다. 혹시 누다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이게 루다 요렇게 있습니다. 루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리 올라옵니다. 써니힐이랍니다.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이쁩니다. 이 아이 써니힐이 삼만 원이랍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 써니힐이 삼만 원인데 너무 이뻐요. 어, 요런 아이들 지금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풀분이 넘쳐요. 요런 써니힐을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 삼만 원입니다. 써니힐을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까만 콩 퍼플 콜이랍니다. 아주 작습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작은 아이, 요 아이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어, 퍼플 콜입니다. 아우, 아우, 이뻐, 이뻐, 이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이거 좀 보세요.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를 퍼플 콜을 팔천 원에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퍼플 콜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를 팔천 원에 만나, 뭐가 궁금하신가요? 콩순씨. <laughs> 여기 퍼플 콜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크라시안 라이언 완판됐습니다. 크라시안 라이언 완판돼서 지금 또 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런 아이들. 크라시안 라이언 저기 물든 거 보여드렸었죠? 영상 올려드렸었죠? 효선씨가 키우는 어, 이 크라시안 라이언을 올려드렸었죠. 이거 다 완판돼서 지금 새로 지금 막 입고 됐습니다. 이 아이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라시안 라이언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니벨 금이 왔습니다. 미니벨 금입니다. 박스 또 박스 속으로 들어갑니다. 요 미니벨 금을 이천 원에. 오, 거저야 거저. 요거 보세요. 거저는 아니다. 이천 원 투자해야 된다. 그죠? <laughs> 아, 제가 막 흥분한 것 같아. 아우, 너무 이쁘고 너무 가격대 좋고요. 지금 그래요. 이렇게 보세요. 요런 아이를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미니벨 금. 이 미니벨 금 저희, 저희 신세대에서 상당히 많이 나갔죠. 묵은둥이들. 요런 아이들 또 이렇게 한번 음, 음, 키워보세요. 어, 이 미니벨 금을 이천 원이랍니다. 이 미니벨 금 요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요 한 박스 미니벨 금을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이 홍옥, 홍옥 있냐고 아침에도 제 댓글에 어느 분이 다셨는데요. 어, 어, 말씀드리는 거는요. 어, 저한테 물어보는 것보다 신세대로 바로 문의하시는 게 빠릅니다. 홍옥 또 들어왔습니다. 요 한 박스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이 홍옥을, 아, 곱지요. 참 곱습니다. 요, 여기는요, 약간, 약간 푸릇푸릇한 게 또 이것도 또 매력 있네요. 이렇게 빨긋빨긋한 거에서 옆에서 아직 물이 덜 들었는 아이가 이렇게 또 매력 있어요. 이 홍옥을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홍옥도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이천 원씩, 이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어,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요 아이는 에스테그놀이랍니다. 에스테그놀 삼천 원이랍니다. 이게 꽃이 상당히 이쁘대요. 지금 사장님 얘기하시는데 이, 이 에스테, 에스테그놀이 삼천 원인데 꽃이 참 이쁘답니다. 요 아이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 요런 아이 만나보세요. 빨간, 빨간 포트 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도 한 박스 들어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에스테그놀입니다. 에스테그놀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옆으로 갑니다. 황금염자입니다. 이 황금염자를 삼천 원에, 여러분 이 황금염자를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 빼볼게요. 이거 보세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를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황금염자입니다. 요런 아이 보세요. 요 황금염자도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한 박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구경 뺄 수가 없어요. 꽉 찼습니다. 이렇게 어, 황금염자 삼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라울입니다. 라울도, 어휴, 잠깐만요. 비켜드릴게요. 라울도 이천 원입니다. 잠깐만요. 라울도 한 포트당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 아주 아주 소담스럽고 밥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해서 밥이 상당히 많은 요 아이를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울입니다. 이 라울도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요 한 박스라기야 별, 별로 많지를 않아요. 사실 때 막 네 포트 다섯 포트도 사셔가지고 요게 많지를 않습니다. 라울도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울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금, 음, 아, 이거 구 밀리미터 안 되겠다. 네. 지금 주문량이 모자라지? 어, 어, 지금 들어와 있긴 한데요. 구 밀리미터가 지금, 지금 막 들어온 박스가 다 지금 나가고 요 정도거든요. 일단은 주문 들어, 주문, 어, 주문 들어온 것부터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요. 다시 구 밀리미터는 또, 어, 재입고 부탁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저기
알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이 입구가 이렇게 복잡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지금 급하게 이렇게 해서 양이 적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라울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황금염자 삼천 원입니다. 요 아이 황금염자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에스테그놀, 에스테그놀 삼천 원입니다. 꽃피면 상당히 이쁘답니다. 네, 이 아이 꽃피면 상당히 이쁜 아이. 복잡한데 막, 어머, 저 이, 이 강아지까지 난리네. 자, 홍옥. 홍옥 빼야 돼요.
아니요, 크라시엔.
크라시엔 다이언 저기, 저기도 남은 거 저쪽에다 갖다 놨어. 여기. 효선이 그 바로 옆에. 아, 여기 홍옥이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 금을 이천 원입니다. 이런 거 한번 키워보세요. 미니벨 금입니다.
야, 야! 왜 이래?
어, 크라시앤 라이언, 이 크라시앤 라이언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퍼플콜입니다.
오, 웬일이야.
이 퍼플콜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들 우리 초코 놀랬겠네.
어, 손님이 데리고 온, 어, 강아지하고 여기 여기 콩순이하고, 어휴, 진땀나.
어우, 어우, 웬일이야.
여기 써니힐입니다. 써니힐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곱습니다. 이렇게 고운 아이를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루다입니다.
얘가 막, 얘 물으라고
루다 이거는 천 원씩이랍니다. 어, 루다 원하시면은 이 천 원씩에 아직, 어, 가격을 안 적어놨네요. 루다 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페리요, 문페어리. 이 문페어리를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미니 메비나, 메비나 군생입니다. 아유, 여기가 진짜 고와요. 진짜 밥 많아요. 어, 이렇게 밥이 많을 수가 없는 이 메비나 금을, 네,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려요. 계속. 그래서 오늘 영상도 상당히 박스는 많은데 이렇게 보면은 저는 상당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또 얼마 안 돼요. 이렇게 이 이쁜 아이들을 박스채 또 상자 속의 행복으로 영상 또 제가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어, 늘 좋은 습관 신세대 다육 응원해 주시고 팍팍 밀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해피하세요.